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친구들과 함께 셈여림을 바꾸어 노래 불러보고 느낌을 이야기해 봅시다 했어요. 자, 눈 내리는 겨울을 생각하며 노래의 처음을 피아노로 시작해 볼까? 라고 친구가 이야기했네요. 자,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눈 쌓인 응달에 외로이 서서, 눈 쌓인 응달에 외로이 서서. 너무 눈 쌓인 곳에서 혼자 있어서 너무 외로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조금 여리개를 넣어줄 거예요. 아무도 찾지 않는, 아무도 찾지 않아서 더 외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피아노로 한번 해볼게요. 피아노로 넣어볼게요. 추운 겨울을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선생님은 조금 세게 해볼게요. 바람 따라 휘파람만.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너무 안타까운 <laughs> 마음이 또 들 것 같아요. 더 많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포르테로 한번 넣어볼게요. 불고 있느냐. 조금 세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요 셈여림에 맞춰서 우리가 우리 활동, 신체 활동 해볼 거예요. 자, 여리개는 여리개, 그 다음 조금 여리개, 조금 세게, 그리고 세게. 양팔을 다 벌리면 세 개였어요. 그쵸? 여리개, 조금 여리개, 조금 세게, 세게. 자, 그럼 해볼게요. 선생님이 넣은 셈여림대로 신체 활동 해보는 거예요. 여리개, 조금 여리개, 조금 세게, 세게. 하나, 둘, 셋. 나무야, 나무야. 여리개. 겨울나무야. 조금 세게. 눈 쌓이는 달에 외로이 서서. 다시 여리개. 아무도 찾지 않는 추운 겨울을. 조금 세게 했죠? 더 크게. 바람 따라 휘파람만. 조금 세게. 불고 있느냐. 자, 이렇게 해보았어요. 자, 우리 한 번 더 바꿔볼까요? 자, 이번에는 나무야 나무. 우리 친구들도 노래 부를 때 셈여림에 맞게 작은 여리개는 조그맣게 부르고 조금 여리개는 조금 여리게, 그리고 포르테는 큰 소리로 불러야 되는 거예요. 자, 눈 쌓인 응달에 여기는 어떤 거 해볼까요? 메조 포르테 넣어볼까요? 다음 아무도 찾지 않는 우리 피아노 해보고 추운 겨울을 포르테 해볼게요. 다음 바람 따라 휘파람만 포르테 해보고 갑자기 여리게로 바꿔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신체 활동 해볼게요. 여리게 하나, 둘, 셋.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조금 세게. 눈
쌓이는 달에 외로이 서서
작게.
아무도 찾지 않은
크게. 추운 겨울을 바람 따라 휘파람만 작게
불고 있느냐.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직접 한번 셈여림을 적어보고 신체 활동 한번 바꿔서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그럼 셈여림 기호 한번 더 정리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피아노는 여리게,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있는 메조 피아노, 이것은 조금 여리게, 자, 그 다음 메조 포르테, 이것은 조금 세게, 그리고 포르테, 포르테는 세 개였어요. 그쵸? 셈여림 기호 잊지 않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